오늘 하루 여러분은 몇 번이나 앉았다가 일어났나요? 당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이들과 현대인들은 10번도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은 일상에서 너무 흔해서 그 중요성을 종종 간과하곤 하죠. 그런데 이 단순한 동작이 허리 건강, 골반 안정성, 심지어 심혈관 건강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일본 스포츠의학 저널에서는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하루 10회 이상 반복한 고령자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허리 통증이 발생할 확률이 약 34% 낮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이 동작 하나로 허리의 부담을 줄이고 근육 활성화를 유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왜 허리 통증인데 자꾸 골반 얘기가 나올까요? 그 이유는 바로 허리와 다리를 연결해주는 핵심 구조물이 골반이기 때문이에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위는 천골, 영어로는 sacrum이라고 부르는 뼈입니다. 이 천골은 골반의 뒤쪽 중심에 위치해 있고 척추와 양쪽 장골 사이에서 마치 기둥처럼 지탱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천골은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아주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그걸 우리는 상방회전과 하방회전이라고 불러요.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골반이 앞쪽으로 살짝 기울어지면 상방회전, 뒤쪽으로 기울면 하방회전이에요. 재밌는 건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이 바로 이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유도한다는 거예요. 앉을 때는 골반이 뒤로 말리면서 하방회전이 일어나고 일어설 때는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며 상방회전이 일어나죠. 이게 반복되면서 골반과 허리 주변의 근육들이 자연스럽게 자극받고 정렬이 조절되는 겁니다. 허리 통증의 많은 원인이 바로 이 미세한 움직임이 제한되거나 균형이 깨졌을 때 생겨요. 천장관절이라 불리는 곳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허리는 자꾸 과하게 움직이게 되고 결국 디스크나 관절에 무리가 오게 되는 거예요. 미국 재활의학회에서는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을 하루 10회 이상, 일주일에 최소 5일 이상 실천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요추 주변 근육의 근력이 평균 17% 증가하고 허리 통증 관련 설문 점수가 약 22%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어요. 게다가 이 동작은 심폐지구력도 살짝 자극해주기 때문에 고령자뿐만 아니라 앉아있는 시간이 긴 직장인에게도 아주 좋죠. 심지어 영국 스포츠과학연구소에서는 1일 10회의 스쿼트 동작이 심혈관 질환 위험도를 약 9% 감소시킨다는 결과도 발표했어요. 자, 그럼 실질적으로 우리가 뭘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우린 너무 어렵지 않게 하루에 10번 정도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천천히 반복하는 거예요.
단, 무릎이 아프지 않도록 무릎은 발끝을 넘지 않게, 허리는 구부정하지 않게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동작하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지속성이에요. 하루 10번 앉았다 일어나는 거 1분이면 끝나요. 그런데 이 1분을 매일 반복했을 때 1년이면 365분, 거의 6시간 넘게 운동한 효과가 누적되는 거예요. 특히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현대인에게는 이 1분이 훨씬 더 중요한 가치를 갖는 거죠. 우리가 평소 무심코 했던 동작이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 새롭게 느끼셨다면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 내용이 유익하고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